하나 되는 가평군 위상을 드높일 수 있는 가평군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
찍겠습니다. 하나, 둘. 자, 한 번 더 찍겠습니다. 하나,
저희가 가평군에서 두 분을 이렇게 모시게 된 것을 정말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이제 더욱 더 책임감을 갖고 이 가평이라는 곳이 이렇게 살기 좋고 또 이렇게 좋은 곳이 많은 이 가평이라는 곳을
또 뭐 하는 놈이야? 뭐 하는 놈인데 왜 배우를 현장?
응? 괜찮아? 좀 쉬어.
정든 이 거리를 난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때의 머릿결 같은
선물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얼마나 좋은 곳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가평의 구석구석을 더
하나, 둘. 그리고.